안녕하세요, 래똥입니다. 오늘은 무과금 350뽑 이후에 모은 뽑기 재화, 보석 10,000개, 뽑기 티켓 30개, 속성별 각 10개씩 총 110뽑을 진행하려고 합니다. 제발 아테나 나오길 기원하면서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오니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그럼 구경 가자. 자, 이제 뽑기가 변했는데 기간 한정으로 리오나랑 일레인을 뽑을 수 있습니다. 근데 일레인은 받을 수 있으니까 이벤트로 아테나 뽑으시면 됩니다. 그럼 한번 출발해볼까요? 아, 역시 시작은 별로다. 가자. 아우! 뭐야? 많이 줬어. <gasps> 오, 삼성, 4성도 많이 줬어. 뭐야? 과연, 오, 달리아.
안심해. 적의 움직임은 전부 파악하고 있으니까.
아이언.
군이 나타나면 사냥감은 죽고 마련이지.
조라. 조라는 좋은 캐릭이죠. 좋습니다. 뭐야? 헤라클레스.
무기에 힘을 실으면 두려울 게 없지.
없던 사성이 나왔네. 켜!
연맹이 내 음악 인생에 더 큰 무대가 될 거라는.
나이스. 이제 아레나 덱 거의 완성된 것 같습니다. 이제 너무 좋고, 이거 공유 꼭 받으시고, 뿅! 이건 뭐가 좋냐면 감속을 해줘서 좋습니다. 얼리고 감속하고 나는 늘어나고 이러면 무한치기. 가자잉. 아, 방금 줬다고 바로 올삼성 때려버리네. 자, 이제 속성에서 한번 뽑아봅시다.
나와줘. 아, 다행히 4성이다. 오, 3마리면 뭐 나름. 컴온. 컴온.
잠들었던 용은 한 번 깨어나면 절대 멈추지 않아.
오, 뭐 없었던 4성 다 나오네. 얘도 되게 좋은 앤데. 쇼운, 청룡.
완벽한 사람만이 숭배를 받는 거지.
향오리는 좀. 어허, 장만을 줬으면 끝났지. 장만은 너무 좋지. 이 정도 줬으면 구성 안 줬어도 괜찮아. 다음. 여기서 5성 받은 사람들이 있나? 일레인 가보자잉. 까오. 아, 역시 싸서. 아, 하나? 하나는 좀. 로이 좋아요. 아, 줘라 좀 여기서. 어? 줘라. 여긴 영웅 많잖아. 어? <laughs> 뭐지? 나이스. 하나를 줘버리네 여기서. 과연. 어? 뭐지? 루이스? 왠지 엄청 강력할 것 같은데? 좋아요. 자, 이제 10,000개를 쓸 건데, 아, 모으느라 빡셌지만 바로 10,000개. 아, 2개 있으니까 48개에서 딱 50장 채우겠습니다. 좋아요. 가자잉! 아, 4성. 그래도 뭐, 2개면 뭐, 4성도 너무 좋아요. 어허, 이거 뭐,
연맹이 내 음악 인생에 더 큰 무대가 될 거라 믿어.
초월 바로 할 수 있네?
과연? 에?
연맹이 내 음악 인생에 더 큰 무대가 될 거라 믿어.
이거 뭐 바로 그냥 융화 두 번이나 할 수 있네? 좋아. 우리 무과금들은 사성 잘 나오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으니까. 가보자잉. 아, 주세요 좀. 이번엔 기습 공! 아, 실패. 아, 두 개. 주세요. 주세요.
인간의 뇌는 세상에서 가장 복잡하고 귀중한 프로세스.
아, 할아버지. 기절덱 한번 그래도 나쁘지 않게 가보자잉. 어허, 아직 한 번도 쓰지 않은 우리 한국의 도깨비가 나왔구만.
야구공은 힘껏 던져야 하는 것처럼 인생도 성큼성큼 앞으로 나아가야 해.
짜우! 어허, 여러 개 줘라. 차라리. 어우, 두 개. 좋아요. 컴온!
잠들었던 용은 한 번 깨어나면 절대 멈추지 않아.
오, 오늘은 중복으로 많이 나오네, 가성이. 좋아요.
완벽한 사람만이 숭배를 받는다지.
<clears throat> 좋아, 좋아. 아, 마지막인데. 42회나 남았는데. 주세요, 제발. 뿅! 오우! 나이스! 나이스! 마지막에 줄 줄 알았다규. 4성까지. 너무 좋고. 좋아요. 누굴, 포세이돈? 아, 이거 초월할 수 있겠네요.
지금의 난 그냥 자유로운 현상금 사냥꾼일 뿐이야.
쓰임새가 좋긴 하죠. 특정 지역이지만.
오늘은 어떤 노래를 듣고 싶으신가요, 손님?
오늘 뭐 물속에 있는 애들만 나오니? 좋아요. 아, 마지막에 하나 나와줘서 다행이다. 아, 전 기원석을 모아서 뽑아야겠네요. 기간 20일 있으니까 20일 안에 리오나 하나만 가져가자. 지금 뽑지 마세요. 주니까. 3광도 모아서 빨리 뽑고.
네, 이렇게 아테나는 나오지 않았지만 좋은 수확이었다. 그래도 나름 사성들이 잘 나와줘서 선방한 것 같아서 기분이 좋네요. 다음 영상에서는 무과금분들 보석 모으는 방법 등 꿀팁 모아서 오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래똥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요즘 감기가 유행인데 독하니까 다들 조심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 영상이 재밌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도 봐줘요. 안녕!